할렐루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다니엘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릴 텐데요. 우리 찬양을 할 때는 영상에 나오는 찬양을 잘 따라 부르고, 또 말씀을 들을 때는 우리가 주의 깊게 말씀을 잘 듣고 그렇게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전도사님이 먼저 기도한 후에 말씀 전해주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너무 감사드려요. 하나님, 그것이 너무도 감사해서 저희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한 이 시간 말씀을 듣게 하심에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저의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이 심겨져 그 말씀으로 인하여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는 전도사님이 두 명의 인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먼저는 니고데모를 만난 예수님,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저번에도 전도사님이 말씀 전해줬던 인물인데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요한복음 3장 1절에 보니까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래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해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이면 사회적으로 그래도 지위가 높은 사람이고 거기에 또 유대인의 지도자이니까 어느 정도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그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제 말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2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나와요. 이게 뭔 말이냐면 니고데모가 밤에 몰래 예수님께 찾아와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왔는데 너무 놀랍다 이러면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무슨 얘기를 할까요? 네, 뜬금없이 다른 이야기를 하세요. 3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거듭남에 대하여서 설명을 하고 계세요. 되게 질문하고 안 맞죠? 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어떻게 그렇게 기적에 대하여 이렇게 기적을 행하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거듭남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이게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 3장 말씀 전에 우리 2장 말씀을 보면은 2장 25절에 뭐라 나오냐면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라고 나와요. 이게 뭐라고 하는 거냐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신대요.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다른 말을 하고 있어도 정말 니고데모 안에 있는 그 속에 있는 질문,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 그걸 니고데모가 말을 하지 않아도 예수님께서는 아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 거듭남에 대해서 니고데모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른 많은 것들도 설명해 주시고 오늘 본문 말씀인 16절 말씀을 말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한대요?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까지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복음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를 만난 후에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던 중에 수가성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돼요. 예전에 전도사님이 한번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를 가지고 설교했던 적이 있는데 혹시 친구들 기억이 나나요?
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죠? 네, 사마리아 여인은 요한복음 4장 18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라고 나와요. 이게 뭐라고 하는 것이에요? 남편이 몇 명이에요? 다섯이 있대요. 다섯. 남편이 5명이래요. 남편이 5명이 있으면 이게 좀 괜찮은 걸까요? 아니에요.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이 사마리아 여인은 사마리아인이니까 사회적으로 볼 때도 지위가 낮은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그 우물에서 만나주셨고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그러니까 영생과 구원에 대해서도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참된 예배에 대해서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우리 오늘 말씀의 이 두 인물을 보면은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고 또 유대인 중에 지도자였던 지위가 높고 잘 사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사마리아 여인은 어땠어요? 사마리아인이고 지위가 낮은 사람이고 남편이 5명이나 있는 그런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을 모두 만나주셨고 이 두 사람을 차별했나요? 아니에요. 두 사람을 똑같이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또 영원한 생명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도 잘 설명해 주셨어요. 오늘 말씀에 보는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어떤 특정한 한 사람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죄에 빠져 죽게 되어 영원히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더 쉽게 말하면 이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있고 또한 우리가 잘 살거나 못 살거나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든지 상관없이 차별 없이 모두에게 주어지는 것이라고 오늘 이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고 똑똑한 것인지는 절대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어요. 구원의 조건은 뭐냐면 오직 믿음이에요. 똑똑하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고 멋있고 이쁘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을 믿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꼭 그것을 믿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인 것이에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또 믿으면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선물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희는 들었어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오늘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삶을 살아가다 그 구원을 잊을 때면 성령님 저희의 마음에 함께하여 주셔서 그 구원의 은혜를 항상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